캐리어 에어스윙 드럼 세탁기의 혁신적인 기능을 경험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하우즈룸 대용량 접이식 빨래바구니로 세탁의 편리함을 한층 더 높여보세요. 이 빨래바구니는 대용량으로 설계되어 있어 가족 모두의 빨래를 한 번에 담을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
Artlist.io.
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접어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탁월합니다. 또한 견고한 손잡이와 방수 처리된 안감은 젖은 빨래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게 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세련된 디자인은 세탁실뿐만 아니라 거실에서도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패브릭 소재로 오염 시에도 쉽게 세척할 수 있어 유지관리가 용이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강추합니다 라며 만족감을 표현한 이 제품으로 세탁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